이천이십오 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와 키움 히어로즈, 키움 히어로즈와 롯데 자이언츠 양팀 간의 시즌 십일 차전 오늘 고척돔에서 저희는 범일 자이언츠 파크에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캐스터 김동현이고요. 신본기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 키움은 우리가 한번 이길 수 있다라는 착각에 <laughs> 어제 굉장히 고통스러웠습니다. 예, 웰스의 고별전을 야 이렇게 근사하게 장식해 줄 줄이야. 정말 몰랐어요.
그냥 진짜 돌려보낼 줄 알았는데, 예, 좀 상대 선수를 장식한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죠.
네.
예.
예, 육 이닝 삼 실점으로 웰스에게 모든 걸 다 보여주고 그리고 어, 좋은 마음으로 <laughs> 어, 좋은 인상으로 보내주는, 아, 오늘은 절대 그러면 안 될 것 같고 반드시 좀, 어, 승리로 좀 장식을 했으면 합니다. 어, 오늘 선발은 확실히 좀 물음표가 있는 선수예요. 어, 박세웅 선수, 그리고 상대는 하영민입니다.
제 물음표지만 제가 봤을 때 오늘 느낌표로 바꿔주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 위원님 이제 오시기 전부터 계속 저한테 오늘 세웅이 잘 던질 거다.
예.
오늘 세웅이 날이다. 분명히. 그래서 도대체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내기하셨다고요?
<laughs> 예, 오늘 세웅이가 잘 던지고 롯데가 이길 거라고 이제 저희 와이프와 예, 내기를 한 상태입니다.
<laughs> <laughs> 오, 괜찮을까요, 위원님?
예. 저는 이제 세웅이를 믿고 있고, 뭐 모든 지표를 봤을 때 지금 칠월 달에 수요일 승률이 지금 백 퍼센트거든요.
네네.
네, 두 경기를 했는데 다 이겼고, 그리고 박세웅 선수가 키움전에서 상, 그 상당히 지금 성적이 좋아요.
네네.
예, 그런 부분도 있고, 이제 박세웅 선수가 일찌감치 이제 전반기를 끝내고 좀 많은 부분을 생각을 하고, 또 이제 후반기에는 피칭을 이제 템, 템포라든지 뭐 그런 걸 다 이제 바꿔서 나가겠다라고 지금 굳게 이제 의지를 다졌거든요.
네. 네, 예.
예, 그런 면에서 오늘 그 결과가 오늘 경기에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확실히 듭니다.
예, 고승민과 손호영이 이제 뭐 하여튼 고승민 선수가 이 번에 위치하고 박승욱 선수가 팔 번에 위치하고 이 타순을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위원님.
음, 그렇죠.
어떻게 보세요?
지금 작년에 이제 윤건왕 지금 타선이 돌아왔거든요.
네네. 예, 예.
올 시즌 처음으로 보는 것 같아요. 느낌이.
그렇죠.
예.
윤고나황. 야, 여기서 윤동희가 삼 번에 위치하고 고승민이 이 번에 위치하고 그냥 이 타순만 봐도 참 반갑기도 하고 뭐 감개무량하다 뭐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 야, 이제 다들 들어오고 계시네요.
네, 지금 네, 이제 시작했네요.
예.
예.
예, 예, 예. 중계 안 하는 줄 알았다고. <laughs> 저희가 중계 안 하면 뭐 하겠어요.
예.
예, 중계합니다, 오늘.
예.
그 어제 이제 일격을 당했는데 삼 대 육이라는 점수 조금 충격적입니다. 어제 불펜도 많이 썼거든요. 박세웅 선수는 오늘 승리도 승리지만 조금 더 쫀쫀하게 좀, 그리고 길게 좀 던져줘야 돼요. 이닝 이터를 해야 됩니다.
어, 예. 많은 이닝이 던져주면 좋겠고, 뭐 그것보다는 초반에 기선제압할 수 있는 그런 피칭을 저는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예.
예, 일 회 초니까 초공격에 그냥 하영민 선수를 좀 상대로 해서 대량 득점을 하는 그런 모습, 그 여-, 어, 그 전에 그 다이너마이트 타선을 한번 보고 싶어요.
네.
오늘 황성빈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이 번 타자 고승민, 어제 고승민 선수와 손호영 선수가 일 번, 이 번에서 기분 좋게 그냥 편안하게 이 군 경기에서 한 점을 합작하는 모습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네, 그렇죠. 특히 고승민 선수가 삼 타수 삼 안타에 일 볼넷, 그러니까 사 출루를 성공을 시켰거든요.
네네.
그리고 이제 어, 주루 플레이를 하는 과정에 제가 봤는데 어, 정말 정상적인 모습으로 이제 경기 하더라, 하더라고요.
네네.
예, 그래서 오늘 경기가 상당히 기대되는 예, 타순이 이 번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전반기에 박세웅 선수가 나쁜 운을 올스타전까지 해가지고 모두 털어버렸다. 이런 느낌의 경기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예, 오히려, 예, 오히려 올스타전이 저는 이제 좀 시험 때가 된 것 같거든요.
올스타전에서 아, 약이 됐다.
예, 그냥 좀 이런저런 이제 던져보면서 시험을 해봤는데 뭐 그게 뭐 결과는 상관이 없는 이제 경기니까 오히려 약이 됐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그러니까 박세웅 선수 같은 경우에는 본인 개인의 입장에서도 자존심은 좀 상하죠. 왜냐면 일, 이, 삼 선발 안에 들었던 선수인데 오 선발까지 오늘 순번으로는 밀렸거든요. 그렇다면 아, 그게 아니다. 아, 나를 잘못 봤다. 난 살아난다. 이런 모습을 하반기 첫 경기에서 확실하게 좀 보여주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박세웅 없이 어떻게 갑니까? 가을 야구를.
네, 그렇죠. 박세웅 선수가 승수를 계속 못 올리면은 롯데가 순위가 저는 올라갈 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지금 순위도 지켜야 되는데 박세웅 선수의 지금 부활이 절실히 필요하고요.
예, 예. 네네.
예, 그런 의미에서 오늘 경기를 기점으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정훈 선수 내려갔어요.
네, 당초 제 예상과는 많이 빗나갔네요.
<laughs> 전민재, 정훈, 박찬영 이 군 가고 박승욱, 손호영, 고승민 일 군 등록됐습니다. 에, <laughs> 위원님의 그 예상이 전혀 빗나가 버렸어요.
네, 저는 이제 좌타자, 우타자 한 명씩 올라오면서 이제 좌타자인 나승엽 선수가 좀 부진해서 좀 이 군에서 조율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예.
예, 그런데 지금 상태로는 내야수가 뭐 거의 올라올 선수가 없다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그 나승엽 선수의 부활이 또 절실하게 됐네요.
네네.
예.
예, 한 방이 필요한 그 상황에서 윤고나황손 어, 이 선수들이 모두 지금 위치해 있고, 손호영 선수는 이제 선발 라인업엔 들진 않았습니다만 언제든지 또 들어올 수가 있다는 거. 대타 자원으로 손호영 선수만한 선수도 없고 삼루수까지 잘해준다면은 아우 더할 나위 없이 좋죠. 예, 하루빨리 모든 선수들의 부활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상대는 지금 임지열이 좌익수에, 그리고 카디네스는 역시 오늘, 어, 지명타자로 어, 어제와 별반 다른 게 없습니다. 원성준 선수 정도? 예, 어제 이제 대타 자원으로 나왔는데 오늘 선발 자원으로 나오게 됩니다.
네, 그렇죠.
예, 어제는 송성문보다는 임지열이라는 어, 이 선수에게 너무 심하게 당했습니다.
네, 어제 도루도 두 개 있었고 한, 그 사 안타를 쳤는데 이게 이 선수 그냥 임지열 선수의 통산 최다 최다 안타였거든요.
예.
한 경기.
네네.
예, 그만큼 어제는 임지열 선수한테 일격을 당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경기가 됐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임지열 선수가 나왔을 때 정말 잘 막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예. 하영민 선수도 우리가 쉽게 볼 선수는 아니에요. 어제 웰스 선수를 조금 쉽게 쉽게 가려다가 어, 일격을 당했는데, 하영민 선수도 유월 오일 롯데자이언츠전에 나와서 칠 이닝 삼 실점 굉장히 잘 던지면서 승리를 그때 가져갔거든요.
네. 네. 그렇지만 이제 하영민 선수가 올 시즌 이제 던진 이제 팀 중에서 롯데가 이제 두 번째로 그 평균 자책점이 높더라고요.
음.
이제 평균 자책점이 육 점대인데 오늘 경기도 뭐 이제 그거 한다면은 한 육 점 칠 점 정도는 충분히 낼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됐으면 좋겠네요. 네.
네네. 자, 오늘은 정말 반드시 이겨야 되는 경기, 이길 수밖에 없는 라인업인데, 어, 변수는 늘 존재합니다만 확률은 가장 높습니다. 어, 누가 봐도.
네, 오늘 예, 지표 자체가 예, 확률이 제일 높은 경기가 됐죠, 오늘은.
예.
예.
돌아온 선수들이 얼마만큼 해줄 수 있는지. 야, 고승민 선수 그리고 박승욱 선수가 위치해 있는 이 상황, 그리고 에, 윤고나황손이 같이 어우러졌을 때 그 타순에서 어, 부진했던 나승엽까지도 살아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올- 오늘 올라온 선수들 이제 포함해서 윤동희 선수도 그렇고 나승엽 선수의 타격감을 좀 끌어당길 수 있는 예, 그런 경기가 됐으면 좋겠네요.
네네. 예, 오늘 큰 점수차로 승리합시다. 마왕 누리 엄마님. 예, 좋아요. 예.